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맵은 홍수가 난 마을에서 탈출하라 라는 탈출 맵인데요. 한번 탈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나와가지고 왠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죠? 여기는 굉장히 거리가 멀기 때문에 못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빠져서 이렇게 나무를 타고 점프를 뛰어주시고요. 다음에 여기 공사 중인, 다행히도 딱 이렇게 맞게 돌라져 있는 철골을 타고 여기로 다른 집 위로 점프를 뛰어요. 지금 물이 가득 차가지고 정말 엉망이 된 겁니다. 이곳에는 저밖에 없어요. 전선줄을 타도 괜찮은 걸까? 감전이 되지 않을까? 다행히도 이미 그 물이 이제 따다닥 돼가지고 그, 아, 차! 아, 됐어. 이제 정, 전기가 이미 나간 상태인 것 같아요. 헬리콥터? 헬리콥터요! 저기요, 여기 사람 있어요! <laughs> 아, 사람 있는데. 사람 있는데 못 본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 다시 물에 살짝이라도 닿으면은 그 양말에 젖어가지고 그 찝찝함으로 인해 우리 친구가 갑자기 쓰러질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럼 정말로 위험하겠죠? 아, 안 돼요. 물에 빠지면 진짜 안 돼요. 왠진 모르겠지만 살짝만 닿아도 안 된다. 야, 배를 만들어서 그냥 타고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 막, 그 막 있을 텐데 그런 거 없나? <laughs> 그 막 물놀이 갈 때 차에다가 막 이렇게 푸푸 불어가지고 차 뒷좌석 그 앞에다가 이렇게 딱 껴놓고 하면은 차가 막 침대같이 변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렸을 때 되게 그거 막 신기했었는데, 뭐야, 여기가 아니야? 아, 여기다. 여기 난 구멍으로 나무를 타고요. 그 다음에 나무 위로 점프를 뛰고요. 다시 또 나무 위로 점프를 또 뛰고 한 번 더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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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다 살짝 매달려 준 다음에 소방차, 소방차도 물에 잠겼네요. 지금 이제 소방차가 물에 잠겼다는 건 정말 꿈도 희망도 없다는 거. 하지만 아까 저기 위에 헬기가 날아다니고 있었는데 저 헬기가 저를 구해줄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기 때문에 혼자 도망을 가도록 합시다. 아, 근데 이거 수영만 잘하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물이 굉장히 잔잔한 것 같거든요. 흐르는 물이 아니라 이제 홍수가 나면 위험한 게 이제 물이, 물살이 굉장히 거세가지고 요렇게 막 휩쓸려가지고, 그리고 전기 이런 거 막 다 전기 제품들이 다 날아가 버리고 가전 제품들 다 못 쓰게 돼버리고 막 이래가지고 홍수가 되게 무서운 건데, 이쯤 되면 그냥 다 망해버렸다고 생각을 해도 <laughs> 가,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여기 아까 내가 시작했던 데 아닌가? 어, 맞네. 아까 여기 헬기 있었는데. 그렇지, 헬기! 헬기, 저 헬기 타면은 탈출할 수 있을 거예요. 아, 헬기를 타러 내가 직접 가야 되는구나. 정말 말도 안 된다. 아니, 헬기가 좀 내려야지. 아, 근데 헬기가 너무 낮게 내려올 수가 없기도 해요. 맞아요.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를 태우고, 아, 안 돼요. 일어나, 친구야. 일어나. 아직 한 번도 죽지 않았어. 너는 죽지 않은 채로 이곳을 도망갈 수 있다고. 여기서 그 뒤집어져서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저 헬기를 타고 다행히도 마지막으로 남은 네가 구조를 받을 수 있을 것이요 하면서 이제 여기로 딱 들어가 버리면서 위로 올라가면 안 되지. 아, 위로 올라가면 안 되지.
아, 이거 잠깐 불안한디? 그래서 살짝, 살짝, 살짝. 그렇지, 됐다. 예, 탈출 아니야? 탈출 아니에요? 탈출이 아니에요. 뭐야, 헬기가 불시착했어요. 아! 아! <laughs> 운전수 아저씨는 어디 갔는지 안 보여요. 먼저 낙하산 타고 도망친 게 아닐까? 헬리콥터가 여기에 착지를 했어야 되는데, 아, 이미 여기도 다 망해버린 것 같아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직 한 번도 안 죽었거든요. 이거 근데 저장이 없는 것 같아요. 죽으면은 왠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들거든요. 아닌데 스테이지 저장은 된 것 같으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로 내려가는 건가? 여기는 뭐지 그럼? 여기로 해서 요로 이렇게, 아, 이렇게 쪽쪽쪽쪽 뛰어올 수도 있는 거고, 아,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는 거고, 가는 방법이 여러 개였던 거네요. 다행히 여기에 누가 박아놓은 와이어줄을 타고 요로 이렇게 탁 가가지고 여기서 또 이렇게 돌아가서 집으로 들어가서 돌라 돌라 들어가서 쇽쇽쇽쇽 피해 주시고 또 타고 올라가서 점프를 뛰면서 착 해주시고, 자, 다음에는 절로 가면 되겠죠? 쇽쇽 쇽 샥. 여기, 여기 조심해야 돼요. 물이 있는 곳, 없는 곳 잘 살펴보시면서. 허이차, 아, 다행이야. 허이차, 아, 다행이야. 역시 내 프렌드, 내, 내 분신, 나 피그 잘한다. <laughs> 점프 너무나 잘하는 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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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면서, 이게 유전이거든요. 이건 기름 같아요. 기름에 묻으면은 그, 그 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제 기름 유출 사고, 이제 배, 보통 이제 배에서 그 유전을 싣고 가다가 터지면은 바다에 이제 다 퍼지잖아요. 그러면은 새들이 몸에 기름이 묻어가지고 날질 못해요. 그리고 그 이제 바다 밑으로 아, 햇볕이 못 들어가가지고 녹조가 굉장히 많이 쌓이게 돼서 밑에 있는 그 생명체들이 굉장히 많이 죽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기름이 터진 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일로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도 되나? 오케이, 이 정도 물은 괜찮다. 여기에 있는 물은 봐도 괜찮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여기는 왜 안 찼지? 집이라서 지금 차고 있는 건가? 최대한 빨리 빨리 달려야 됩니다. 가요, 가요. 아니, 헬기 타고 그냥 도망치지. 아니, 뭐 그게 헬기가 실패해가지고 죽어버리고 막 이러면 어쩌자는 겁니까? 네? 어쩌자는 거냐고요? 아, 이쪽으로 올라가야 돼. <laughs> 자, 여기서 어, 물이 꽉 찬 요, 어, 유리창이 깨져 있어요. 어, 여기 계산대 같은데. 야, 돈, 돈 챙겨. <laughs> 아니야, 챙기지 마. <laughs> 여기는 깨졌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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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 유리야. 아, 깨진 유리. 아, 카. 아, 한 번도 안 죽을 수 있었는데 거기에 죽을지요. 내가 어떻게 알았습니까? 네. 저 나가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타고 가는 거였구나. 정말 속상하다. 아, 아, 정말 속상하다. 정말 아깝습니다. 네, 정말 아깝다고요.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아, 저 뒤인 것 같아요. 아닌가? 한번 봅시다. 아, 여기 맞네요. 여기로 가가지고 이렇게 가서 위에 타고 올라가서, 이 친구는 사실 생존에 엄청난 장인이기 때문에, 게다가 또 빠꾸루 마스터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대단한 친구. 아, 뛰어! 빠! 그, 까, 빠. <laughs> 아, 거기서 밀리네. 어? <laughs> 아이고, 물에 좀 빠졌다고 죽습니까? 어? 물에 뭐, 어? 지금 뭐, 아, 어떻게 됐어요? 아, 어떻게 됐나 보다. <laughs> 아, 뭐야, 왜 자꾸 밀려서 빠지지? 그래도 세이브는 정말 다행이다. 갓갓 세이브다. 여기로 가면은 죽거든요. 따! <laughs> 아, 일로 가면 안 되네. 어디로 가야 돼, 그럼? 어? 어디로 가야 돼요? <laughs> 어, 어디로 가야 돼? 어, 어떻게 가라고? 여기 다 막혀있는데 여기로 가가지고, 어, 점프를 뛰어서 여기로 올라간다. 어, 괜찮은 선택지인 것 같아요. 아, 이게 맞았네. 점프 뛰어가지고 여기로 올라간 다음에, 잠깐만요. 용수철 밟으면 그러니까 점프가 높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아니었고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고 있을 때 점프를 뛰면 이렇게 뒤로 점프가 뛰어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가면서 점프를 뛰어주셔야지 저런 슬픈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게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뒤로 자빠져가지고 또 죽음에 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댐에서 댐이 막혀, 이게 하수구인가? 하수구가 왜 이렇게 높게 있지? 원래 낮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쨌든 여기에 가가지고 밑으로 돌아가지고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길이 있을까요? 길이 있을 겁니다. 길을 찾아봅시다. 있을 거예요. 여기에 나 빼고 다 도망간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죠? 왜 저만 빼고 다 도망갔죠? 저기요, 여보세요? 아무도 없나요? Anybody here? Nobody here? <laughs> 아무도 없나봐요. 여기가 아닌가 보네. 이쪽이 아닌가 보다. 응? 집으로 돌아가는 건가? 들어가서 뭐야? Teleport to start. 아, 뭐야, 여기가 끝이야? <laughs> 아, 뭐예요? 탈출한 거예요? 아, 뭔가 굉장히 이상한데? 아까 저기 있는 배는 뭔데요? 어, 아, 이거 또 그 렉이다. 아, 리셋. 리셋해요. 아하, 까이, 짜이, 짜. 또 이제 고장난 플라이거든요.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플라이라고 이게 굉장히 네, 고장난 그런 플라이가 있습니다. 아, 저 배, 배는 뭔데요, 저거? 아, 뭔가 굉장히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었어. 내려가는 건가, 조금씩? 볼게요. 내려가지나? 조금씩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조금씩. <laughs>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클리어 했습니다. 예, 근데 전혀 클리어한 것 같지가 않아. <laughs> 네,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물에 잠긴 마을에서 탈출했습니다. 성공! 예! <laughs> 그럼 안녕! <laughs> 안녕! <laughs>